자, 오늘은 치기공과에 졸업작품전을 한대요. 그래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학생! 뭐 하고 있어요? 학생?
사진 구경해요.
아, 그래요?
네.
잘 구경하세요.
네.
네. 네, 이거 영상 찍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학생들은 뭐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저희는 지금
꽃내음 맡고 있어요.
아, 학생이 꽃인데 무슨 꽃을 향기를 맡아요. 아, 대박.
뭐예요?
아. 자, 여기가 전시장입니다.
교정.
교정 동아리 설명 좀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본인은 누군지 얘기도 좀 하시고.
동아리장.
아, 동아리장이라고 해주시면 되죠.
교정 플라이어의 교정 동아리장을 맡고 있는 동아리장 이민지입니다.
아이고, 참 친절하게 또. 이건 어떤 컨셉이죠, 이거?
어느 놀이공원에 가든 무조건 하나씩 있는 범퍼카.
아, 요게 범퍼카 교정장치 타고 학생들이, 예, 피규어가 이렇게 노는 모습을 이렇게 연출을 했네요. 예?
네, 생긴 것도 범퍼카 같지 않아요?
괜찮네요. 요런 느낌. 아, 이거 솜사탕이고, 이런 거는.
네.
학생들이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네요.
네.
아, 고생.
2학년들이 만든 거, 아니지, 1학년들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배경으로 이렇게 종이로 해서 한 거 보고 정성을 많이 든 것 같아요.
네. 아유, 진짜 고생했네요. 아, 이렇게 또 설명. 교정 동아리. 아, 치과 교정 동아리. 네. 자, 요 톱니바퀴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컨셉은 놀이동산에 이 돌아가는 네, 컵케이크 놀이기구 아시죠?
네. 아, 저기 돌아가는구나.
그거를 했고요.
아, 컵케이크 놀이기구.
네, 이거는 이제 치아 모형을 본떠서 만든 찰흙. 그리고 이제 이거는 네, 이거는 이제 틀니, 흔히들 아시는 틀니를 네, 네, 타고 노는 거죠.
기가 막힙니다. 예? 놀이기구에서 이제 타고, 아니, 사람이 타야지 어떻게 틀니가 놀이기구를 타. 신기하네요. 어?
신기하죠? 네.
아, 아이고, 이렇게.
이것도 돌아가요. 잘 안 돌아가구나. 아이고야.
고개 돌아가네, 고개.
네.
예, 빙글빙글빙글. 컨셉 괜찮은데요? 아, 요거는,
여기는
2학년들이.
아, 2학년들이 교정장치 만든 거, 이렇게 다 모아놨나 보네요. 그죠?
수업 중에
수업 중에 했던 거. 좋네요. 자, 요거는 학생이 만든 건데, 요 학생이 만들었대요. 예, 어우, 사진 잘 나왔네. 아, 요렇게. 자, 또, 이 학교 학생들은 다 얼짱인가 봐요. 다 한 인물들 하네, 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이은비 학생, 유독 작품 수가 많은데, 학생이 이은비 학생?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와봐, 빨리. 자, 이게 영광이지. 언제 하겠어. 그죠?
네.
작품이 꽤 많네요.
얘는 그 네 개는 제가 대회 나갈 때 연습했던 것들이라 뽑았다가 놓았다가 빼가지고 계속 한 40번 한 것 같아요.
네. 아, 연습. 고생했네요. 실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늘은 것 같아요. 1학년 때보단.
아, 그럼 졸업할 때 됐는데 늘어서 빨리빨리 졸업해서 나가야죠. 그죠?
그럼요.
아, 쭉. 아, 요 학생도 많이 했네요. 자. 아, 이거 누구야? 아, 요 이민재 학생. 아, 또 마침 왔어요. 인터뷰 좀 하려고? 아, 학생 어때? 오, 많이 냈네요, 작품을.
네, 일단 저는 실습을 교정 기공소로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만든 게 헐리타입 상악하고 하악인데 추가해서 악궁 확대 장치도 만들었고, 그 외로는 이런 거?
장치물 많이 만들고 했네요. 그죠?
네. 실습 때 만든 것들은 국도와,
본인이 한 거네. 그러니까, 그죠?
네.
더 뿌듯할 것 같아요. 본인이 더 했으니까, 그죠?
네.
아유, 아무튼 고마워요. 인터뷰도 해주고. 아, 요 학생은 자리에 없어서 제가 인터뷰를 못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태영이 학생 것도 있고, 아, 선아, 이름이 선아예요. 선아. 선아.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봤습니다.
올해 학과 행사들 하면서 사진 찍은 것들 모아놓은 거.
네네. 아, 센스 있게 또 이런 것도 해놓고. 좋네요. 어우, 화원도 들어왔네. 화원. 화원도. 자, 요렇게. 자, 감사합니다.